안녕하십니까, 조조팀인데 조조입니다. 자, 이쪽에 보면 옆에 이쪽에 보면 베네시아 마크입니다. 호텔, rest, 로비, 홀, 어, 베네시아 호텔이 이쪽에 있습니다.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베네시안 승강장입니다. 뭐 일 번부터 이렇게 쭉 돼 있죠. 여기 서 있으면 버스들이 옵니다. 그래서 무료 셔틀, 그리고 택시도 있고, 단일 건물로 지구상에서 가장 큰 건물입니다. 객실수가 삼천 개 이상 되고요. 제가 마카오 처음 왔을 때 베네시안 오픈하기 전에 왔으니까 참 오래됐죠. 자, 여기는 베네시안 호텔, 어, 아까 버스 정류장 지나서 들어가는 호텔 쪽으로 들어가는 어, 로비죠. 베네시안은 단일 건물로 진짜 최고로 큽니다. 안에 들어가면, 카지노 안쪽에 들어가면 길을 못 찾아요. 뭐 베네시안 호텔 영상은 뭐 너무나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어, 호텔 올리겠다 합니다. 자, 스타벅스 갑이죠. 어디 가도 스타벅스는 다 있습니다. 요 안에가 베네시안 카지노 객장입니다. 저는 어, 일단 베네시안 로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호텔이 너무 커서 로비 쪽으로 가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위로 올라가면 전부 전부 뭐냐 어, 쇼핑몰입니다. 베네시안 호텔 로비 쪽으로 가려다가 동선을 바꿨습니다. 포시즌하고 베네시안은 같은 샌즈 계열인데 사이로 넘어가는 다리 같은 곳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세란토 쪽으로 넘어가는 다리도 있습니다. 어, 포시즌 호텔로 해서 어, 셰라톤 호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가는 길에는 전부 다 쇼핑몰입니다. 자, 맞네. 보이죠? 포시즌 카지노.
아, 피아제. 아, 좋은 시계들 많습니다, 진짜. 여기 오면 진짜 세상이 다른 세상 같습니다. 위블로. 자, 오른쪽으로 하면 포시즌 호텔, 왼쪽으로 하면 파리지엔. 자, 파리지엔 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포시즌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요 좀 가다가 오른쪽에 어, 포시즌 쉽게 말해서 뷔페 있습니다. 어, 포시즌 뷔페, 아, 음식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조금 나가는데 어, 나오네요. 여기도 어, 쉽게 말해서 부, 뷔페 맛집입니다. 뷔페 맛집. 가격은 조금 비싼 편입니다. 한 한국 돈으로 지금 환율로 따지면 천팔백 정도 곱하기 삼 하면 이십사. 한, 뭐 그래 비싸진 않네요. 요 리치가 어, 중국 상품인데 제가 봤을 때 중국 상품인데 엄청나게 비쌉니다. 포시즌, 포시즌 호텔 로비입니다. 아, 진짜 여전히 변한 거 없네요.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포, 파리지엔 호텔 나오겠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은 찾아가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되게 헷갈리고, 저도 처음에는 예전에 많이 헷갈렸어요. 되게 이쁘죠? 마카오는 진짜 쇼핑하기는, 오, 보스의 우리나라 배우 김민우네요.
호텔과 호텔 사이에는 이렇게 정부 쇼핑몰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카지노 게임하고 어, 충동 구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루비똥 매장에 웨이팅 걸려 있습니다. 저는 다른 호텔 쪽으로, 파리지엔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패션 좋죠. 지금 보이는 호텔이 포시즌 호텔입니다. 자, 맞은편 호텔은 어, 여기가 지금 콘, 콘티나인가? 하여튼 세라톤 호텔 있고, 이쪽이 제일 끝에 이게 세라톤이고 중간에가 뭐지? 하여튼 맞은편에도 센즈 계열 호텔입니다. 센즈 카지노 계열 호텔입니다. 자, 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파리지엔의 그거 에펠탑. 참고로 이 에펠탑은 이분의 일 크기랍니다. 파리의 에펠탑의 반틈, 딱 정확히 반틈의 크기랍니다. 아, 저는 파리를 아직 안 가봤는데 되게 높겠죠, 그러면. 포시즌 수영장 보이네요. 아, 파리지엔 여기 어, 파리지엔 올라와서 첫 번째 여기 매장인데, 여기가 이제 쉽게 말해서 그 뭐냐, 어, 어 물건이 되게 쌉니다. 그 쉽게 말해서 그 멀티샵, 멀티샵 매장입니다. 자, 멀티샵 매장 들어가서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신발, 이제 한정판 신발들도 많고 가격도 좀 싼 편입니다. 근데 뭐 지금은 특별하게 좋아 보이는 물건이 없는데, 예전에 마카오에서 뭐 한 번씩 와서 보고 쇼핑하고, 옷이 되게 이쁜 옷이 많아요. 아, 제가 좋아하는 상표 나오네. 발렌시아가. 음. 여성 옷들도 있고 색깔이 예쁘네요. 발렌티노 것 같네요. 어, 이 신발은 한 보자. 마카오 달러 구천이백 불. 제가 이 신발 하이탑이 있습니다. 구천이백 불은 백오십, 백오십, 저는 한 백오십 주고 샀는데 가격이 좀 더 싸네요. 지금 여기는 파리시엔 호텔입니다. 자, 영상 볼게요. 로비가 되게 예쁘죠? 자, 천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베네시안하고 비슷합니다. 저는 카지노 내려가 보겠습니다.